안녕하세요. 프레쉬성형외과 홍닥터 홍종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지방흡입을 하면 몸무게가 얼마나 줄어들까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간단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물의 밀도와 지방의 밀도입니다. 지방의 밀도는 영 점 구, 물의 밀도는 일인데요. 여기서 실제로 지방을 천 씨씨 뺀다면 구백 그램, 즉 영 점 구 킬로그램가 줄어든다는 것이죠. 만약에 지방을 삼천 씨씨나 뺐다면 여기에서 몸무게는 이 점 칠 킬로그램 줄어야 된다는 것이겠죠? 하지만 수술하고 초기 한 달까지는 회복 과정에 부종과 함께 조직이 회복되기 때문에 지방을 빼도 몸무게가 확 줄어들지는 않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지방흡입 수술을 수차례 해오면서 제일 많은 양을 뽑아본 게 만 이천 씨씨인데요. 이분의 경우 실제로 진짜 구 점 팔 킬로그램이 빠졌답니다. 이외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홍닥터 안녕!